오늘의 레시피 감자잣 핑거볼. 조리시간 삼십오 분, 난이도 하입니다. 감자 백 그램, 잣 십오 그램, 치즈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감자를 골고루 잘 익히기 위해 조각 내주신 뒤 끓는 물에 삶거나 쪄주세요. 칼로 다져주셔도 좋지만 절구에 으깨어주시면 영양소 파괴를 조금은 막을 수 있답니다. 기름기가 있는 잣은 다지기 전 잣 아래에 키친타올을 깔아주시면 좋답니다. 아기가 먹기 좋을 만큼 곱게 다져주세요. 볼에 감자와 아기용 치즈를 넣고 조물조물 잘 섞어 반죽해주세요. 앞서 잘게 다져 놓았던 잣에 반죽을 동글동글 빚어 굴려주세요. 백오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십사에서 십오 분 정도 노릇하게 구워주면 감자잣 핑거볼이 완성됩니다.